안녕하세요. 통령할미달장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야외를 나왔어요. 나왔는데 여 주변에 배밭에서 새 쫓는 종소리가 아주 어, 들리네요. 여기는 이렇게 보니까 이제 코스모스가 막 많이 피었네요. 이렇게 노란 코스모스도. 근데 이 노란 코스모스는요, 저 코스모스하고 잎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근데 예, 이거 이름을 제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구절초 꽃이 피었네요. 아직 우리 산에는 이게 피지 않았는데 어, 구절초 꽃이 참 예쁘네요. 근데 우리 산에 있는 거하고 종이 달라요. 이거는 우리 산에 있는 거는 잎이 조금 넓은 건데, 요거는 잎이 좀 가늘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거는 포천 구절초라고 하더라고요. 포천 구절초요. 자, 이렇게 구절초꽃 봤고요. 이렇게 코스모스가 아주 흐드러지게 핀 걸 보니까 정말 가을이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 지금 붉은 서나물이 이렇게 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네요. 여기는 지금 이 줄기가 땅으로 쭉쭉 아주 예쁘게 뻗어 있지요. 이게 뭐냐면요, 개요등이에요. 개요등. 아주 이것도 참 이 꽃도 굉장히 이쁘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줄기가 잘 이렇게 뻗기 때문에 좀 경사진 곳에 이거를 올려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오늘은 도깨비 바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도깨비 바늘 이렇게 생겼거든요. 모양은 이렇게, 이렇게 잎 모양은 이렇게 생겼죠. 꽃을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노란 잎이 세 개가 달린 것도 있고, 또 이쪽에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네 개가 달린 것도 있네요. 꽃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꽃이 폈다가 씨앗이 이렇게 맺혔죠. 요게 지금 씨앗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씨앗이 여문 씨앗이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볼 수 있죠? 이렇게 잘 여문 씨앗 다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깨비 바늘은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입니다. 우리나라의 토종식물이고요. 바늘 모양의 열매에 가시가 거꾸로 붙어 있어서 풀밭에 돌아다니다 보면 옷에 이게 잔뜩 달라붙어요. 그래서 어, 잘 모르는데 달라붙는 그런 것을 어, 생각해서 도깨비 바늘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요게 키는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팔십오 센티미터까지 큰 거는 큰다고 합니다. 원줄기는 네모졌어요. 요거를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요거를 보면은 알 수 있는데, 이 단면을 잘라야 또 네모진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걸 잘라볼 수가 없네요. 이 줄기는 네모졌고요. 잎은 이렇게 마주납니다. 잎이 이렇게 마주났죠. 요거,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마주난 거 볼 수 있죠. 잎이 이렇게 마주나요. 이제 팔월에서 시월 달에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이렇게 노란 꽃이 가지 끝에 이렇게 핍니다. 가지 끝에요. 노란 꽃이. 자, 이것은 연할 때, 잎이 연할 때 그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이거 전초를 약으로 씁니다. 자, 한방에서는 요 전초 말린 것을 귀침초라는 이름으로 쓴다 그래요. 귀침초. 임신부는 이 풀을, 어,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알카로이드, 탄닌, 사포닌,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어, 많이 들어있다 그래요. 약효는 해열, 이뇨, 해독, 소종의 효능이 있고요. 멍든 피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적용 질환은 감기, 학질, 발열, 간염, 황달, 신장염, 위통, 설사, 장염, 맹장염, 당뇨병, 인후염, 기관지염, 소변 불통에 쓰이고요. 요거를 뱀이나 또 벌레에 물렸을 때, 또 타박상을 입었을 때도 요거를 치료약으로 쓴다고 합니다. 채취 시기는 꽃이 피고 있을 때, 지금, 지금이 되겠죠. 이렇게 꽃이 피고 있을 때 요것을, 어, 전초를 말려서 잘게 썰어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요거를 먹는 방법은요, 말린 약재를 일 회에 오 내지 십 그램을 이백 씨씨 물에 달여서, 어, 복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달이지 않고 요거를 생즙을 내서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나물로 먹기도 하는데, 요걸 어린 순으로 먹기도 하는데 요거는 쓴맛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먹을 때는 삶은 다음에 잘 우려내서 조리를 해야 먹기가 좋겠지요. 요거를 뭐 충수염에도 많이 사용하고요.
이 꽃을 술에 담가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숙성한 후에 사 개월간 이걸 거르지 않고 하루 세 번 소주잔으로 한 잔씩 사 개월을 거르지 않고 마셨대요. 그랬더니 백반병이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중지된 효험을 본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흔한 풀이지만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약으로 사용할 수 있는 풀들이 참 많이 있죠. 오늘은 이렇게 도깨비 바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통령할미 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